가수 안성훈이 거주하는 집의 실제 가격은 얼마일까? 그의 공식적인 부동산 가치가 공개되자 모두가 충격에 빠졌다. 엄청난 파장. 2025달러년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살펴보면 단순히 노래 실력만으로 승부하는 가수는 셀 수 없이 많지만 그 흐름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바꾸거나 새로운 궤도를 창조하는 아티스트는 극히 드물다. 그 중에서도 가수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2달러 달러사인 우승 이후 기존 인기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수준을 넘어 명확한 성장과 확장이라는 상승 곡선을 보여주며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최근 그가 보여준 행보와 맞물려 대중의 관심은 자연스레 그의 사적인 영역, 그중에서도 성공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그의 보금자리로 쏠리고 있다. 언론과 팬덤은 일찍 안성훈이 우승 상금으로 지은 집의 실제 가격은 얼마일까? 그의 공식적인 부동산 가치는 과연 얼마나 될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 수치에 대한 뜨거운 궁금증을 표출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이룬 명성에 걸맞은 호화로운 인테리어와 수십억 원대의 초고가 주택을 예상했지만 막상 그 내막과 진짜 가치가 공개되자 대중은 예상했던 가격이 아닌 다른 차원의 충격과 깊은 감동에 빠져들었다. 대중을 충격에 빠뜨린 것은 단순한 집값이 아니라 그 집을 짓기 위해 안성훈이 성공의 첫 순간에 내린 결정의 무게와 인생의 우선순위였다. 미스터트롯 2달러 달러사인 우승 상금 5달러 원을 손에 쥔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했던 방향은 개인적인 자기 투자나 서울 혹은 수도권의 고가 집장만 아니면 향후 활동을 위한 기반 구축 등이었다. 그러나 안성훈은 이 모든 것을 제쳐두고 주저없이 자신의 고향인 경기도 안성으로 향했다. 그리고 그 땅 한복판에 부모님을 위한 집을 짓겠다는 결정을 내렸다. 이 선택은 그가 걸어온 지난한 시간과 가족의 역사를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은 울림을 주었다. 안성훈의 아버지는 한때 사업을 했으나 그의 중학교 시절부터 집안 형편이 급격하게 어려워지며 가족은 불안정하고 힘든 생활을 이어가야 했다. 어머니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낮밤을 가리지 않고 고된 노동을 했고 어린 안성훈은 학업과 생계를 동시에 책임져야 하는 상황 속에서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집안을 보탰다. 학창 시절부터 이어진 이러한 생계형 경험은 그의 성격과 인생의 우선순위를 결정짓는 원초적인 뿌리가 되었고 훗날 그가 성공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린 것이 본인의 안락함이 아닌 부모님의 평온한 삶이었던 이유 역시 이 시련의 시간 속에서 형성된 단단한 감정의 축이 있었기 때문이다. 무명 시절 평택에서 어머니와 함께 꾸려나갔던 주먹밥 가게 역시 그에게는 거창한 자영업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버텨나가기 위한 고된 노동과 생존의 현장이었다. 그 가게의 문을 열고 닫았던 모든 기억은 그의 가정을 향한 책임감이라는 단어를 뼛속 깊숙이 새기게 했다. 그렇게 안성훈이 부모님께 선물한 집은 단순한 보금자리라는 물리적 공간을 넘어선다.
그 집은 과거 가족이 겪었던 불안정하고 흔들렸던 시련의 시간을 비로소 정리하고 앞으로는 그 어떤 고난에도 흔들림 없는 안정과 평온을 약속하는 하나의 상징적인 공간이다. 집 내부는 연예인의 호화로운 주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닌 소박하고 따뜻한 정서로 채워져 있다. 넓은 마당이 펼쳐져 있고 그곳에는 어머니가 손수 가꾸는 텃밭에서 사계절의 풍성함이 자라난다. 햇볕이 잘 드는 날이면 부모님은 텃밭에 나가 흙을 만지며 평온을 얻고 저녁이면 그 채소로 차린 소박한 시골 밥상이 식탁 위에 올려진다. 이것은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전원생활의 풍경일 수 있지만 안성훈에게는 그동안 평생을 굶주려왔던 안정과 평온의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장면인 것이다. 동료 가수들과 바비큐 파티를 즐기고 시골 막걸리 한 잔을 나누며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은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지만 그 장면이 특별했던 이유는 예능적인 연출 때문이 아니라 안성훈의 삶 자체가 지향하는 진솔한 태도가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이다. 그가 부모님에게 보여주는 효심, 집 한 채라는 물리적인 선물에서 그치지 않고 일상생활 깊숙이 스며들어 있다. 어머니의 당뇨는 19달러 년이 넘었으며 그는 성공 이후에도 꾸준히 어머니의 식단을 세심하게 관리하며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은 조용히 치워드린다. 우승 부상으로 받은 자동차 역시 망설임 없이 아버지께 드렸고 부모님은 다들의 땀으로 얻은 선물을 편히 사용할 수 없다고 겸손하게 말했지만 그는 꼭 타셔야 한다고 말하며 진심을 전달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의 효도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시스템이 되었다는 점이다. 매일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고 모든 중요한 선택에 부모님의 의견을 묻고 가족의 일정을 항상 먼저 고려하는 그의 삶의 방식은 보여주기식 효도가 아니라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흐르는 진정한 효심이라는 것을 증명한다. 그래서 안성훈의 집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적인 가족사를 넘어 한 남성이 자신의 가정을 향해 어떤 책임을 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현실적이고 모범적인 사례가 된다. 그의 성공은 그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평온한 노후를 위한 것이었고 그가 선택한 5달러억 원 상금의 사용처는 그동안 그를 묵묵히 떠받쳐준 가족에게 바치는 하나의 영원한 감사이자 약속이었다. 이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그의 성장기 가족의 시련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모두 품고 있는 삶의 기록이자 마음의 증거인 것이다. 한편 이러한 깊은 인간적인 스토리와 더불어 안성훈의 공식적인 경제적 가치 역시 눈에 띄게 상승했다. 단순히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얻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이름을 둘러싼 신뢰도와 호감도, 대중적 이미지, 팬덤의 확장 속도 그리고 시장 전반에서의 수요가 동시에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이다. 시장에서 그의 경제적 가치를 판단할 때는 행사비, 방송 출연료, 광고, 모델료, 팬덤 기반 수익, 온라인 플랫폼 수익 등 다양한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한다. 이러한 기준으로 분석할 때 현재 안성훈의 경제적 가치는 트로트 업계 상위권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으며 향후 더 높은 단계로 도약할 잠재력까지 내포하고 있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이다. 먼저 트로트 가수에게 가장 중요한 수입원인 행사비를 살펴보자. 행사 시장은 시즌과 지역 수요에 따라 단가가 크게 달라지지만 미스터트롯 우승자들의 경우 일반 행사에서 1,500달러만 원 전후의 금액이 형성된다. 특별 기획 무대나 기업 대형 행사에서는 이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책정되기도 한다. 안성훈의 경우 최근 우승 직후 상승한 대중적 관심과 팬덤 충성도를 고려할 때 현재 1달러 회 행사비는 약 1,200달러만 원에서 2,000달러만 원 사이로 추정된다. 만약 그가 한 달에 평균적으로 5달러권에서 6달러권이 행사를 소화한다고 가정하면 연간 행사 수익은 최소 1달러 원대 초반에서 많게는 2달러억 원 후반대까지 도달할 수 있다. 이는 트로트 업계에서 상위권 가수들에게 적용되는 매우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수익 구조이며 그의 효심 이미지가 지역 사회 기반의 행사 수요를 더욱 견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다음으로 방송 출연료 역시 그의 경제적 상승세를 이끄는 중요한 축이다. 방송 출연료는 프로그램의 성격, 편성, 채널 방송 분량, 고정 출연 여부 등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지만 트로트 스타의 경우 일반 가수보다 높은 단가를 형성하는 경향이 있다. 지상파와 종편 기준으로 해당 출연료는 대략 200달러만 원에서 500달러만 원 사이로 분포하며 고정 출연의 경우 장기 계약을 통해 더 높은 단가를 받을 수 있다. 최근 MBC 라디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스페셜 DJ 출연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그는 이미 안정된 진행 능력과 예능감을 인정받았고 이러한 흐름은 향후 출연료의 자연스러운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예능과 라디오의 노출은 단순한 출연료 이상의 가치를 창출하는데 이는 그의 이미지 소비력과 효심 가수라는 브랜드 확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광고와 홍보 모델료 또한 그의 총수입에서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다. 트로트 시장의 특성상 대기업 메인 광고보다는 지역 기반 기업 건강식품, 생활용품, 홈쇼핑 행사, 홍보 모델과의 계약이 많다. 그러나 안성훈의 경우 효심 이미지를 바탕으로 한 높은 신뢰감 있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광고주들이 매우 선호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고 있다. 광고 단기 계약의 경우 건당 3천만 원에서 최대 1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단 2달러 건에서 3달러 건만 계약해도 연간 수입에 상당한 금액이 추가된다. 더불어 온라인 홍보 모델을 포함하면 광고 수익의 폭은 더욱 유연하고 넓어진다. 이 모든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현재 안성훈의 연간 총 수입은 약 2억 원에서 5억 원 사이를 안정적으로 형성하고 있으며 팬덤 확장과 방송 출연 빈도가 계속 증가한다면 이 범위는 더욱 넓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라는 타이틀로 설명되는 수익이 아니라 그의 안성훈 브랜드 가치가 넓은 시장에서 광범위하게 소비되고 있다는 객관적인 증거이다. 그의 호감도 높은 이미지는 광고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 자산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그의 경제적 가치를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다. 결국 지금의 안성훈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책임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시장을 넓혀가는 성숙한 아티스트이다. 그의 공식적인 부동산 가치는 그가 부모님께 지어 드린 집의 실제 시장 가격을 넘어선다. 그 집은 그가 이룬 경제적 성공의 견고한 상징이자 무명 시절 겪었던 시련을 극복하고 마침내 가족에게 평온을 선물한 효심의 증거이며 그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한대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안성훈은 지금 자신의 이름을 트로트 시장의 가장 중심에 올려놓는 과정에 있으며 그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스페셜 DJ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험은 안성훈이 무대 위 가수로서의 역량뿐만 아니라 미디어를 통해 대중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능력이 탁월함을 입증했습니다. 안정된 목소리, 절도 있는 멘트, 그리고 청취자의 감정을 읽어내는 순발력은 그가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이나 고정 라디오 DJ 등 다양한 미디어 분야로 활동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탄탄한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의 확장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이 공연장을 넘어 일상적인 미디어, 콘텐츠 전반에 걸쳐 스며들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온라인 활동을 통해 팬들과 투명하게 소통하는 방식은 그의 팬덤 조직력을 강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독 콘서트 준비 과정이나 일상을 공유하는 유튜브 콘텐츠 및 인스타그램 라이브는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라는 인식을 심어주며 그의 브랜드에 대한 높은 충성도를 구축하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 기반의 팬덤 관리는 단순한 일회성 인기가 아닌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밑거름이 됩니다. 안성훈의 사생활, 특히 부모님을 위해 고향 안성에 지은 집에 얽힌 이야기는 그의 브랜드에 인간적인 깊이를 더합니다. 우승 상금 5억 원을 자신을 위한 투자가 아닌 가족의 불안정했던 과거를 정리하고 흔들림 없는 안정을 약속하는 공간을 만드는 데 사용한 그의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고가 주택이 아니라 그의 효심, 책임감, 그리고 가족의 시련과 성장이 응축된 삶의 기록이며 그의 성공이 오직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증명하는 마음의 증거입니다. 무명 시절부터 어머니와 함께 주먹밥 가게를 운영하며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경험은 그의 성품과 삶의 우선순위를 결정지었고 성공 후에도 어머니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기고 모든 중요한 일정을 가족과 의논하는 그의 모습은 보여주기식이 아닌 일상의 시스템이 된 효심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솔하고 책임감 있는 이미지는 그가 광고 시장에서 신뢰와 호감도를 기반으로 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하는 핵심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안성훈의 경제적 가치는 트로트 시장의 상위권을 빠르게 추격하며 연간 총 수입이 2억 원에서 5억 원 사이를 형성하는 안정적인 상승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그의 수익은 행사, 방송 출연료, 광고 모델료, 온라인 플랫폼 수익 등 여러 지표에서 균형 있게 확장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성장이 특정 활동에 편중되지 않은 건실한 기반 위에 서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그의 호감도 높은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여 향후 더 높은 단가의 광고 계약으로 이어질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의 안성훈은 미스터 트로트 우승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성, 책임감, 그리고 방송 감각을 겸비한 올라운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가족을 향한 헌신과 팬과의 투명한 소통이라는 긍정적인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끊임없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여 안성훈의 경제적, 문화적 영향력은 앞으로 2, 3년 내에 더욱 폭발적으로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는 한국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의 경제적 가치 상승은 단순히 눈앞의 수입 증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안성훈이라는 브랜드가 시장에서 얼마나 신뢰를 받고 있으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앞서 언급된 연간 행사 수익과 방송 출연료 외에도 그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는 음원 및 저작권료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경연 곡들을 포함해 그가 발표한 음원들은 발매 이후에도 꾸준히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횟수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장기간에 걸쳐 발생하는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합니다. 특히 그의 노래들이 가진 서정적이고 따뜻한 감성은 계절이나 유행을 타지 않아 스테디셀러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등록된 그의 곡들은 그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지 않았더라도 가창자로서 발생하는 저작 인접 권료를 통해 지속적인 수입을 얻게 됩니다. 트로트 팬덤의 특성상 음원을 반복 재생하는 경향이 강하고 배경음악으로의 사용 빈도가 높아 이 수익은 예상보다 훨씬 안정적인 기반이 됩니다. 여기에 온라인 플랫폼 수익의 기여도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영상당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남에 따라 발생하는 광고 수익은 그의 총 수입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안성훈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일상과 비하인드를 자주 공개하는데 이러한 별표 별표 진정성 콘텐츠 별표 별표는 광고주들이 선호하는 높은 시청 지속 시간과 참여율을 기록하며 유튜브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단순한 조회수 이상의 팬심을 기반으로 한 충성도 높은 시청자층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유튜브 자체의 광고 단가를 높이는 효과로 이어집니다. 안성훈이 성공 후 가장 먼저 선택한 부모님을 위한 집 건축 스토리는 그의 경제적 가치를 측정하는 비재무적 요소 중 가장 강력한 부분입니다. 우승 상금 5억 원을 고향집 건축에 사용한 그의 효심과 책임감 이미지는 그 어떤 마케팅이나 광고보다 강력한 신뢰 자본이 됩니다. 광고주들은 그를 통해 제품에 대한 믿음직하고 건강한 이미지를 소비자에게 투영하고자 합니다. 특히 건강기능식품, 가전, 농수산물 등 중장년층 소비력이 높은 시장에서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는 동급의 가수들보다 훨씬 높게 평가됩니다. 그의 별표 별표 집 별표 별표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별표 별표 성공은 가족의 안정을 위한 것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가치관이 투영된 상징이며 이는 대중들에게 깊은 공감과 호소력을 발휘합니다. 그의 효심 스토리는 소비자의 구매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감성 마케팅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조직력과 활동 역시 그의 경제적 가치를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입니다. 안성훈의 팬덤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그의 활동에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그의 선한 영향력을 사회에 확산시키는 능동적인 집단입니다. 단독 콘서트나 팬미팅의 티켓 파워는 이미 검증되었으며 그의 앨범 판매량과 굿즈 판매 수익은 강력한 팬덤 충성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합니다. 팬덤이 결속력을 유지하며 꾸준히 성장하는 한 그의 시장 가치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을 갖게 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안성훈의 현재 연간 총 수입 추정치인 2억 원에서 5억 원 사이는 그의 현재 진행형인 성장세와 미래 확장 가능성을 고려할 때 매우 보수적인 예측치일 수 있습니다. 방송 활동의 확대, 추가적인 광고 계약 체결, 그리고 지속적인 음원 활동이 더해진다면 그의 수입은 단기간 내에 이 범위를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그가 보여준 라디오 DJ로서의 성공적인 모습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엔터테이너로서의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안성훈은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서 자신만의 속도로 가장 안정적이고 건강하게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화려한 포장이나 일시적인 유행에 기댄 것이 아니라 뛰어난 실력, 진정성 있는 인성, 그리고 가족을 향한 책임감이라는 변치 않는 가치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의 경제적 가치는 이러한 비재무적 요소들이 시장에서 인정받고 소비되는 결과이며 안성훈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인 정규 앨범 발매나 대형 예능 고정 출연 등은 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